멸치.
멸치, 네, 손질을 하고 계세요.
아.
멸치 많다.
키 크려고 드시나?
자매들 중에 제가 키가 제일 적거든요. 근데 이거 멸치 같은 거 우유나 치즈 같은 걸 먹으면 키가 팍팍 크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동생이나 언니들보다 많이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좋아진 것 같아요.
어릴 때 우리가 먹어버릇 하던 그런 음식들은 나이가 들어도 계속 먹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네.
아유,
키가 안 돼서 그렇구나.
저 의자 놔야 돼요. 위험합니다. 떨어져요.
전에는 그래도 좀 닿았는데 지금은 두 번째 칸만 이렇게 사용하는데도 이게 키가 줄어서 그런지 도대체가 잘 안 닿아가지고 너무 힘드네요.
아, 저기 비었어요. 저기 그릇 넣을 수 있는데.
아, 위 칸은 쓰지 못하네, 아예.
여기 꽉 찼네.
예.
네, 좀 나누어서 넣으면 좋은데.
그래서 지금 물건들을 다 이렇게 아래로 내려놔 있잖아요. 그게 키가 줄어들어서 힘들어가지고 제가 물건을 다 아래다 내려놓고 쓰는 거예요.
아, 키가 줄어서.
전에는 키가 159, 160은 됐는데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하니까 제가 156으로 나오는 거예요. 나이가 먹어서 허리도 굽고 또 어깨도 굽고 그러다 보니까 3cm는 줄었어요.
다 줄어.
너무 많이 줄었다.
줄어, 줄어.
근데 저렇게 주는 분들 저 진짜 많이 봤어요. 나이 들어서.
맞아. 부모님들 봐요.
네.
오.
생각보다 이렇게 쉽진 않은데.
쉬워 보이는 표정이에요.
막상 해보면 쉽진 않은데.
정말 많이 쭈셨네.
아, 오, 오.
자, 시작했습니다.
아, 이게 처음 하는 거라 그런지, 보기에는 쉬운 것 같은데 팔다리 움직이는 것도 다 뻣뻣하고 어깨고 허리고 종아리고 막 땡겨가지고 땀이 삘삘 나고 <laughs> 힘들어요. 네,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저 운동 돼요.
오,
근데 저 운동하면 거북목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이 운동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힘들어서 키만 크는 게 아니고 살도 빠질 것 같아요.
운동 열심히 하셨네요, 꾸준히.
지금 일주일 차 해보니 몸도 훨씬 유연해지고 다리며 이렇게 어깨 통증 이런 거 허리가 안 좋았었는데 지금은 몸도 좀 유연해지고 허리도 곧어진 것 같고 글쎄요, 저 키 커진 것 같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지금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 <laughs>
확실히 덕이 좀 많이 펴진 것 같다.
네.
네.
야, 저희가 뭐 살 빠지고 이런 거는 진짜 그럴 수 있다 하는데 키가 큰다는 거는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클까요?
얼마나 변화가.
자, 운동 전에 156.3cm였습니다. 운동 후에
이야.
157.9cm, 1.6cm 컸습니다.
이야.
와!
너무 신기해.
야, 많이 컸다.
아니, 일주일 만에.
야, 진짜 많이 컸다.
와.
신기하네요.
어떻게 저런 변화 나타나?
의학적으로 보면 이 운동의 핵심은 키가 크는 운동이라기보다는 이 스트레칭을 아주 극대화시켜서 저는 숨은 키를 찾아주는 운동이라고 봐집니다. 아까 중년에 척추에 문제가 생기면 키가 줄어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round shoulder돼서 이렇게 말리고 엎드려지고 하면 이게 키가 작아지게 되는데 또 노화로 인해서 척수가 또 미세하게 눌리면서 키가 줄어들게 되는데 이 운동은 굽어있던 흉추를 펴고 그리고 척추를 늘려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숨어있는 그 키를 되찾을 수도 있겠습니다.